Let's go!
저 비켜, 저리 비켜. 핫, 간다. 핫, 모두 비켜, 비켜, 저리 비켜, 비켜, 간다. 핫, 저리 비켜. 핫, 모두 비켜. 핫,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핫, 기다려라. 비켜라. 저리 비켜. 핫, 저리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비켜라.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라. 간다. 모두 비, 비켜. 방해하지 마. 핫, 간다. 비켜, 저리 비켜. 핫, 기다려라. 핫, 모두 비켜, 비켜. 간다. 금방 따라잡아주지. 쉽지 않군. 핫, 모두 비켜, 비켜. 기다려라. 핫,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비켜. 간다. 금방 따라잡아주지. 다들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핫! 비켜. 핫! 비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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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라. 핫! 저리 비켜. 핫! 방해하지 마.
Finish!